국토교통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건설기계 수급조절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덤프트럭인데요. 최근 등록 대수가 계속 줄어들면서 앞으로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매년 삼 퍼센트씩 신규 등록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반면 콘크리트 믹서트럭은 건설 경기가 침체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공급이 부족하지 않을 거라 예상돼 지금처럼 신규 등록을 제한하는 조치가 유지됩니다. 콘크리트 펌프카는 오히려 공급이 줄고 있는 점을 고려해 수급 조절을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또 소형 타워크레인은 사고 예방 효과가 있다고 판단해 계속 관리 대상에 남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장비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굴착기입니다. 굴착기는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공급 과잉 논란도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수급 조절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국제통상 규범 때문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나 더블유티오 규정에 따라 굴착기 신규 등록을 직접 제한하면 해외 기업 차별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과거에도 이 문제 때문에 굴착기 수급 조절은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업계에서는 여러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노후 장비를 폐차하고 친환경 장비만 등록하게 하거나 지역별로 등록 총량을 정하는 방식, 또 임대업 등록제와 연결해 보유 대수를 제한하거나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이용해 시장 진입을 조절하는 방법도 거론됩니다. 이런 방식은 직접적으로 등록 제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환경이나 안전관리 차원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국제통상 규범에 걸리지 않으면서도 수급 조절 효과를 낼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덤프트럭이나 믹서트럭보다 사실 굴착기 관리가 더 시급하다. 정부가 환경정책이나 임대업 관리 제도를 활용해서라도 우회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입니다.